안녕하세요 여러분, 뿌잉입니다. 제가 좀 오랜만에 영상을 찍는 건데, 어, 저, 어?
매년 십이월 달력을 넘길 때마다 시작되는 그 알 수 없는 허전함은 모른 척을 해봐도 밀려올 때마다 아닌 척해도
어, 제가 이게 교환한 게 아니라 교환할 물품을 친구한테 보여주려고 이렇게 했습니다. 어, 다음에는 제가 저, 어, 그 뭐지? 교환을
태연한 척해도 태연하지 않은 거야.
할 부, 수, 아니, 할 사람을 찾을 건데,
하지만 네가 있는 이번 이 겨울은 다르잖아.
어, 그거는 좀 여름에, 지금 추우니까 좀 따뜻한 봄 때 제가 교환할 사람들을 찾아보겠습니다.
울리는 캐롤 날 울리지를 않아. 이제는 나도 크리스마스가 좋아.
어, 저 이제 일단은 먼저 보, 어, 제가 일단 먼저 보기 해보겠습니다.
내리는 흰 눈도 쓸쓸하지 않아.
일단은 먼저 보기 이렇게
이제는 내 크리스마스도 merry야. New Year는 happy야. 이렇게 네가 내 곁에 있으니.
이렇게 정돈 그리고 시크릿 공조 이렇게 이렇게 하고, 어, 이거 안 썼다.
Jingle bells ring 울려 퍼지는 잔소리들이 어쩜 이렇게 다르게 들릴 수가 있는지.
나고 공주
내 손을 잡고 거니는 거리의 불빛들까지도
이렇게 있습니다.
모두 다르잖아. 너무 예쁘잖아.
네.
미쳤나봐. 네가 내 곁에 있는 이번 이 겨울은 다르잖아.
쓰레기를 제가 안 그려가지고 정리하고
울리는 캐롤 날 울리지를 않아. 이제는 나도 크리스마스가 좋아.
먼저 보기. 그 다음에 인구 <laughs> 인구
내리는 흰 눈도 쓸쓸하지 않아.
시크릿 이거
이제는 내 크리스마스도 merry야.
인구 인구 쓰레기를
New Year는 happy야. 이렇게 네가 내 곁에 있으니. Oh, let it snow.
살살 붙여야지 떼기가 싫어.
실컷 내려도 돼 이번 겨울에는.
이 열두 시. 그 다음에 쌍매.
Oh. 십이월 마지막 달력이 그냥 달려가 버리길 바라던 나 도시를 채우는 마법을 피해 도망갈 방법이 있다면 다 해보고 싶어서 다 해봤지.
근데 이런 저는 좀 살살 붙여주는데
눈과 귀를 다 가려봤지. 그런 네가 불쌍했는지 하늘이 날 보내줬지.
떼지네.
이제는 나도 크리스마스가 좋아. 내리는 흰 눈도 쓸쓸하지 않아.
이거
이제는 내 크리스마스도 merry, 크리스마스도 merry야.
이거 했는데
이렇게 네가 내 곁에 있으니.
이렇게 다시 놓고 다시 살살 붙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됐고 다음 수봉입니다. 다음 수봉은 도무송인데 도무송도 아, 어, 됐다. 되게 많이 줬어요. 이거는 개봉할 수가 힘들게 개, 어, 그 포장했기 때문에 아, 개봉할 수가 없고요. 그 뭐지? 찌뿌 방탄, 비티에스나 방탄을 치시면 어, 그 제가 그, 어, 이렇게 한 그 교환을 해가지고 이렇게 그 찌뿌 방탄님이랑 저 친구인데 해가지고 거기서 보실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이렇게 덤으로, 덤으로 이렇게 제가 이렇게 마테, 마테, 아니, 디테, 디테를 주셨습니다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아, 제가 빨리 이거를 올려야 하기 때문에 어, 이거로 편집을 못할 것 같고 그냥 올릴 거라 가지고 어, 잠깐만요. 올려야, 올려야 돼가지고 어, 잠시만. 이거 안 붙어가지고 테이프를 좀 붙이고 올려야 돼서 그 그래서 지금 이렇게 빨리 영상 편집을 안 하고 하는 거기 때문에 그 양해 부탁드리고, 아, 이거 종이 다 빼고요. 아, 잠시만요. 너가 먹, 먹을거리를 안 사가지고 사고 있다가 늘 거기 때문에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해가지고 친구와 물품 그 소개하는 거였습니다. 그럼 안녕, 바이바이.